썰 읽어주는 오톡입니다. 오늘은 충격적이고 상상력을 자극할 세 가지 사연을 준비했습니다. 가족과 사랑, 그리고 신뢰의 문제로 얽힌 복잡한 이야기들입니다. 끝까지 들으시면 충격적인 반전과 예기치 못한 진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럼 첫 번째 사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 남편의 심야 방문자, 진실은 무엇인가요? 안녕하세요. 저는 30대 중반의 주부입니다. 남편과 저는 결혼 5년 차로 서로 신뢰하며 살아왔다고 믿었어요. 하지만 얼마 전 남편의 심야 행동이 그 신뢰를 흔드는 사건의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날 밤 남편은 평소보다 2시간 늦게 퇴근했습니다. 저는 아이들을 재우고 혼자 TV를 보며 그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늦게 들어온 남편은 어딘가 피곤한 듯했지만 그와 동시에 이상하게 초조해 보였어요. 특히 손에 들고 있던 작은 쇼핑백을 재빨리 서재로 가져가는 모습이 눈에 띄었습니다. 저는 아무렇지 않은 척했지만 속으로는 계속 의심이 들었어요. 왜 이렇게 급하게 숨기지? 그 쇼핑백에는 무엇이 들어있을지 궁금했습니다. 남편이 샤워를 하러 들어간 사이 저는 호기심을 참지 못하고 서재로 들어갔습니다. 남편의 책상 위에 놓인 쇼핑백을 열었더니 안에는 화려한 레이스가 달린 여성 속옷이 들어있었습니다. 저는 순간 숨이 막히고 심장이 요동쳤습니다. 이게 뭐지? 왜 남편이 이런 걸 가지고 있는 거야? 남편이 샤워를 마치고 나오기를 기다리며 저는 마음을 가다듬으려 애썼습니다. 하지만 불안감은 가라앉지 않았어요. 저는 조심스럽게 남편에게 물었습니다. 여보, 이 속옷은 누구 거야? 남편은 순간 당황한 표정을 짓더니 곧장 웃음을 띠며 대답했습니다. 아, 그거. 동료 부탁으로 산 거야. 그 여자친구 선물이라는데 나더러 골라달라고 해서 대충 골랐어. 하지만 그의 말투와 행동에는 뭔가 숨기고 있다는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저는 더 이상 묻지 않았지만 그날 밤 잠을 이루지 못했어요. 며칠 뒤 남편은 또다시 늦게 퇴근했습니다. 이번엔 술에 취한 상태로 들어왔어요. 저는 그가 잠든 사이 그의 휴대폰을 몰래 확인했습니다. 그곳에는 한 여성과의 메시지가 남아 있었습니다. 지난밤 정말 특별했어. 당신이 준비해준 선물, 마음에 쏙 들었어. 그 메시지를 보는 순간 제 온몸이 얼어붙었습니다. 남편이 바람을 피우고 있었어. 이제는 확실해. 다음 날 저는 더 이상 참지 못하고 남편에게 모든 걸 털어놓으라고 했습니다. 내가 다 알아. 그 여자와 어떤 사이인지 말해. 남편은 처음엔 부인했지만 결국 고백했습니다. 미안해. 그냥 일시적인 실수였어. 너와 아이들을 정말 사랑해. 그 사람과는 아무런 감정도 없어. 저는 그의 말을 믿을 수 없었어요. 그가 진심으로 반성하고 있는지 아니면 또 다른 거짓말을 하고 있는지 확신할 수 없었습니다. 며칠 후 저는 남편의 동료에게 간접적으로 이야기를 꺼내봤습니다. 요즘 남편이 회사에서 많이 바쁜가 봐요. 출장도 잦아지고 일이 많아 보이네요. 동료는 잠시 망설이다가 말했습니다. 아, 네, 최근엔 출장이라기보다는 회사 외부 미팅이 많았죠.
특히 그분과 자주 다니는 것 같던데. 그 순간 동료의 말에서 무언가를 암시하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저는 더 이상 이 상황을 그냥 넘길 수 없다고 생각했어요. 여러분이라면 이런 상황에서 어떤 결정을 내리시겠습니까? 남편을 용서하고 다시 신뢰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이 관계를 정리해야 할까요? 제가 생각하는 조언은 이렇습니다. 먼저 남편과 진솔한 대화를 시도해보세요. 그의 진심을 확인하고 정말로 반성하고 있는지 파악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결혼을 이어갈 가치가 있는지 스스로에게 질문해보세요. 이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더 충격적인 두 번째 사연도 준비되어 있으니 계속해서 들어주세요. 두 번째 이야기, 시어머니의 감춰진 과거, 충격적인 진실. 안녕하세요. 저는 40대 초반의 여성입니다. 결혼 후 저는 시어머니와의 관계를 원만하게 유지하려고 최선을 다해왔습니다. 하지만 얼마 전 시어머니의 과거를 알게 된 후 저는 큰 혼란에 빠졌습니다. 며칠 전 남편과 함께 시어머니 댁에서 정리 작업을 도와드리던 중이었어요. 남편이 서랍장에서 오래된 사진첩을 꺼내 들고 우리 어릴 때 사진이다라며 장난스럽게 보여주더군요. 그런데 사진첩을 넘기다 보니 한 장의 사진이 눈에 띄었습니다. 젊은 시절의 시어머니와 한 남자가 다정하게 손을 잡고 찍은 사진이었어요. 문제는 사진 뒤에 적힌 문구였습니다. 우리의 영원한 사랑, 절대 잊지 않을게. 그 문구를 보는 순간 저는 혼란스러운 기분이 들었지만 일단 아무 말 없이 사진첩을 닫았습니다. 며칠 후 그 사진 속 남자를 어딘가에서 본 적 있다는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그리고 그가 가족 모임 때마다 항상 시어머니 곁에 있던 가까운 가족 친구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저는 남편에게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이 사진 좀 봐. 시어머니랑 저 아저씨랑 이렇게 친밀한 관계였던 거 알고 있었어. 남편은 사진을 보고 순간 멈칫하더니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어릴 때 그런 느낌을 받긴 했어. 엄마랑 그 아저씨가 좀 이상하긴 했지. 그날 이후 저는 시어머니의 행동을 더 유심히 살피기 시작했습니다. 시어머니는 평소엔 무뚝뚝하고 차가운 분이었지만 그 남자와 함께 있을 때만큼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웃음도 많아지고 표정도 훨씬 부드러워지는 걸 보며 저는 더욱 의심이 커졌습니다. 제가 직접 물어보기로 결심한 날, 시어머니는 차를 마시며 편안한 표정을 짓고 계셨습니다. 어머니, 사진첩에서 본 그분, 어머니께 정말 중요한 분이셨나 봐요. 시어머니는 한참을 침묵하시다가 조용히 대답하셨습니다.
그래, 그 사람은 내 인생에서 절대 잊을 수 없는 사람이었지. 저는 그 말을 듣고 더 물어보고 싶었지만 시어머니의 눈빛이 너무 슬퍼 보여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며칠 뒤 시어머니께서 직접 저를 부르셨습니다. 너한테 솔직히 말할게. 그 사람은 나의 첫사랑이었고 내 시아버지가 아니라 그 사람과 결혼할 뻔했어. 하지만 집안의 반대로 결국 헤어질 수밖에 없었지. 저는 그 말을 듣고 마음이 복잡해졌습니다. 그렇다면 지금도 그분과 관계가 지속되고 있는 걸까요? 아니면 그저 옛 추억을 공유하는 사이일까요? 여러분이라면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 비밀을 남편에게 말해야 할까요? 아니면 이대로 침묵해야 할까요? 세 번째 이야기, 친구의 남편과의 위험한 만남. 안녕하세요. 저는 30대 후반의 직장인입니다. 저는 최근 가장 친한 친구의 남편과 의도치 않은 관계에 휘말리며 큰 혼란에 빠졌습니다. 이 일은 처음엔 단순한 실수라고 생각했지만 지금은 걷잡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모든 것은 한 평범한 술자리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친구와 만나기로 한 저녁, 친구가 급한 일이 생겨 참석하지 못하게 되었고 그녀의 남편 B와 단둘이 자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술잔이 몇 번 오가고 우리는 평소엔 나누지 않던 깊은 이야기들을 털어놓기 시작했습니다. B는 아내와의 관계가 요즘 소원해졌다고 말하며 너 같은 친구가 그녀 곁에 있어서 다행이야라고 뜻밖의 말을 했습니다. 저는 술기운에 그의 말을 그저 가볍게 흘려넘겼지만 어딘가 이상한 기운이 감돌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그날 밤 헤어지기 전 B는 저를 집까지 바래다 주었습니다. 문 앞에서 인사를 나누는 순간 B는 갑작스럽게 제 손을 잡았습니다. 오늘 고마웠어. 너랑 이야기하면서 오랜만에 웃었던 것 같아. 저는 순간 놀랐지만 그 손길을 거부하지 못했습니다. 그날의 감정은 단순한 술기운이었을까요? 아니면 우리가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넘은 걸까요? 며칠 후 B는 저에게 연락을 해왔습니다. 그날 이후로 너와 다시 만나고 싶다는 생각을 멈출 수가 없어. 저는 그 문자를 읽으며 마음이 요동쳤습니다. 친구의 남편과 이런 관계를 지속하면 모든 게 망가질 것을 알면서도 어딘가 모르게 그에게 끌리는 저 자신이 너무 싫었습니다. 우리는 결국 또 한 번 만났습니다. 그날은 서로의 감정을 주체할 수 없었고 금기를 어긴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로 저는 죄책감과 불안감에 시달렸습니다. 친구가 이 사실을 알게 된다면 우리의 관계는 어떻게 될까요? B는 그저 일시적인 위로였을까요? 아니면 정말 그의 마음에 저를 향한 감정이 생긴 걸까요? 친구는 점점 우리의 관계를 눈치채기 시작했습니다. 요즘 너와 B가 더 자주 연락하는 것 같아. 무슨 일 있는 거 아니야? 저는 당황하며 아니라고 부인했지만 친구의 표정에서 이미 의심이 깊어지고 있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저는 이 관계를 계속해야 할까요? 아니면 친구와의 우정을 지키기 위해 모든 것을 끝내야 할까요? 여러분은 어떤 결정을 내리시겠습니까? 댓글로 여러분의 조언을 남겨주세요. 더 많은 사연을 듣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